국산 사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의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출발 직후 십 번 불화산 조상범 기수 기수 낙마했습니다. 조상범 기수 큰 부상이 없기를 바랍니다. 십 번 불화산은 주행 중지됐고 바깥쪽 구 번 트리스탄 왕자가 선행을 노립니다. 안쪽 찔러 들어가는 구 번 트리스탄 왕자, 구 번 트리스탄 왕자가 선두를 뺏어내면서 단독 선두 올라섰고 삼 번 시대의 명작과 일 번 어메이징 록이 안쪽에서 이, 삼 위로, 이때 바깥쪽 육 번 브라운 골드가 삼 위에서 이 위까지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오 위로 따라가는 오 번 더 자이언트, 육 위로는 칠 번 멋진 강호, 뒷선에 이 번 퍼펙트 건맨이 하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. 팔 번 새로운 빛깔과 십일 번 땡큐 대천, 사 번 시크릿 왕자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구 번 트리스탄 왕자는 단독 선두, 그러나 반마신까지 격차를 좁히는 두 마리, 삼 번 시대의 명작과 육 번 브라운 골드입니다. 두 마리가 이, 삼 위로 좁혀 나오고 안쪽에 일 번 어메이징 록이 사 위로, 오 번 더 자이언트가 오 위로 따라가는 가운데 이 번 퍼펙트 건맨과 칠 번 멋진 강호, 안쪽 팔 번 새로운 빛깔, 하위 그룹에는 십일 번 땡큐 대천과 최하위로 밀려나 있는 사 번 시크릿 왕자입니다. 선두는 여전히 구 번 트리스탄 왕자입니다. 다시 사분의 삼 마신차 벌려내면서 유송환 기수와 함께 천팔백 미터 첫 도전을 선행 강공으로 풀어나가고 있고 육 번 브라운골드와 이상규 기수가 이 위까지 올라섭니다. 삼 번 시대의 명작은 조금씩 뒤처지고 일 번 어메이징 록과 바깥쪽 오 번 더 자이언트, 이 번 퍼펙트 건맨과 팔 번 새로운 빛깔까지 격차가 조금씩 좁혀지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구 번 트리스탄 왕자가 단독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. 구 번 트리스탄 왕자와 유승환 기수 선두 버티게 나서 있고 팔 번 새로운 빛깔이 안쪽에서 이 위권까지 등장해 있습니다. 일 번 어메이징 록과 김효정 기수, 이때 십일 번 땡큐 대천의 추입력이 돋보입니다. 구 번 트리스탄 왕자를 위협하는 안쪽 말들, 구 번 트리스탄 왕자 지켜내지 못하고 안쪽 일 번 어메이징 록과 김효정 기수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일 번 어메이징 록과 김효정 기수, 그 뒤 십일 번 땡큐 대천과 삼 위권 다툼, 팔 번 새로운 빛깔과 구 번 트리스탄 왕자.